예, 신명기 17장 계속해서 모세의 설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 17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되는 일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 중에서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에 그 역겨워하는, 여기서는 이제 가증스럽다 이런 거죠. 이 역겨워하시는 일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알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져야 할 모든 삶의 행위와 윤리와 도덕의 기본적인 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역겨워하고 가증스럽고 이거는 나는 정말 그 모습도 보기 싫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삶의 기본적 원리가 되어야 하겠지요. 사실 이러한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도 알아야 되겠고, 또 한편으로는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도 제대로 알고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좀 그 오류로부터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신명기 17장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외에도 공동체 내에서 발생하는 갈등의 해결을 위한 재판에 대한 것. 여러 가지 갈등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재판해야 될 것인가. 이 재판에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그 법칙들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의아스러운 것인데 갑자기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 때는 왕이 없었습니다. 모두 평등한 공동체를 가지고 있었고 또 왕을 세울 계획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17장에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조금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고 의아스럽게 만드는 기록이기도 합니다. 아마 후대에 모세의 설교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이러한 학자들의 해석도 있습니다. 아마 후대에 왕의 시대가 이 왕의 제도가 확립되었을 때 아마 삽입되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학자들의 견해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은 무엇일까? 모세는 그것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로 정리하는데요. 첫 번째는 흠이 있거나 악질이 있는 소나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일입니다. 흠이 있거나 악질, 병들어 있는 소나 양 제물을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실 왜 이랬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 자체가 아니라 제물을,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우러나오는 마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신명기 17장에서는 이것이 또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흠이 있거나 악질이 있는 소나 양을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마음은 전혀 없는데 의무 혹은 강제적으로 드리는 예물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을 속이는 예물, 그것들은 아무리 겉으로 화려함을 보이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하나님께 바쳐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같은 겉이 아니라 속의 내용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겨워하는 것은 마음이 없는데도 그냥 보이기 위해서, 그냥 눈속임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들입니다. 진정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섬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진정한 예물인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음이 없는 행위들, 억지로 하는 행위들, 아니면 보이기 위한 행위들은 결코 하나님을 즐겁게 만들 수 없습니다. 믿음 생활에서 가장 역겨운 것은 마음은 없는데, 그리고 진실은 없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음이 없고 진심은 없는데 그러나 그 겉으로는 화려한 것들, 이것이 회칠한 무덤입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JTBC에서 계속해서, 그것뿐만 아닙니다. 경향신문, 한겨레신문, 한국일보, 지금 며칠째 지난주에 있었던 명성교회의 세습행위, 그건 아무리 여러분 사실은 세습이 아니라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서 했다, 합법적이다, 교인들이 그건 자기네 교회들을, 교회의 운명을, 미래를 교인들이 정하는 거죠. 왜 밖에서 왈가불가하냐. 어떠한 변명을, 어떠한 합리적인 그 이유를 댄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용납되어질 수 없는 그 일들이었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이 언론에서 사실 이렇게까지 떠들어댑니다.
이렇게 이제 근데 이제 겉으로는 여러분 혹시 명성교회에서 위임식 하면서 그 양쪽이 아버지가 한 얘기, 이렇게 세습하는 아들이 한 얘기, 그 설교 잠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다 그 영상들이 떠돌아다니고 있죠. 그 실황이. 거기서 대부분 얘기한 게 뭐냐면 오직 예수라는 얘기를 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해야 우리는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화려한 하나님, 예수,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주인, 이런 화려한 미사 여구들이 동원되었는지, 만약 그런 사건만 없었다면 그것만 들어본다면 정말 아름답게 들립니다. 이야, 이 사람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죽고 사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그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화려합니다. 근데 그 속에서는 그런 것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고 바로 하나님은 역겹다. 예수님께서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비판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JTBC에서 여러분 다 보셨죠? 앵커 브리핑에서 이 사람이 쭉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가 헬라 세계에 와가지고는 철학이 되었고, 기독교가 로마 제국에 들어가서는 제도가 되었고, 중세 시대에 와서는 유럽에 와서는 문화가 되었고, 기독교가 미국에 와서는 기업이 되었고, 기독교가 한국에 와서는 대기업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그 앵커 브리핑에서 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끝냈습니다. 근데 겉으로는 얼마나 화려합니까? 교인들이 맨날 하는 얘기, 하나님께 영광, 예수 사랑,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런데 그것을 보면 우리가 그 바치는 사랑, 뭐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믿어서 천국 간다, 이런 얼마나 화려한 얘기를 하는가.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거기에 흠이 있는 제물들이었다는 것이지요. 겉만 화려한 행위, 주님께서 가장 역겨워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그렇게 비판하셨던 회칠한 무덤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회칠한 무덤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건물 아름답고, 이번에 저희가 항존직 이제 그 안수집사와 권사 이제 선출된 사람들 이제 첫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의 커리큘럼을 이제 짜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교회 방문들이 있습니다. 저하고 교회를 몇 군데 다니면서 이런 교회는 아닙니다. 이런 교회가 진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교회 방문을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 이제 명성교회도 방문을 하려고 그러고요. 서울 가서요. 사랑의 교회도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화려합니다. 가보시면 정말 와, 이렇게 화려할 수가 있을까? 오늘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거를 보고 나는 그것이 역겹다. 이 회칠한 무덤 아니냐. 아무리 무덤을 이쁘게 간직해 놓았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는 썩어져가는 송장밖에 뭐가 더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신명기 17장에서는 이렇게 역겨워하는 것이 겉으로 내용은 없고 마음은 없고 그냥 드리는 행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역겨운 일을 한 사람이 발견되면 그들을 가차없이 처벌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쉽게 용납되면 사람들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을 하는 것을 가볍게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이 역겨워하는 일들을 회중에서 없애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쉽게 용납되면 결국 우리는 파멸의 길로 갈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본질과 순수성을 훼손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역겨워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단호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여러 가지를 우리가 포용도 하고 다 그러지만 정말 믿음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일에 있어서는 확고한 모습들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손쉬운 물결들이 믿음 세계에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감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내에 얼마나 많은 세상의 영향들이 팔을 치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와 있는 이 세상의 물결들을 물리치고 순수한 그리고 해맑은 믿음의 세계를 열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역겨워하는, 하나님이 역겨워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분별하고 우리 믿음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잘했다, 착하고 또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너에게 큰 일을 맡기겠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을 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하는 이야기는 이 갈등과 분쟁의 얘기입니다. 이 갈등과 분쟁을 재판관 앞에서 해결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이러한 분쟁 해결을 개인적인 차원보다는 공공의 차원에서 해결할 것을 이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오늘 뭐 자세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공공의 차원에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하고 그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사회가 건강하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공공의 윤리가 확립되고 그 공권력의 권위가 모든 사람들에 의해서 존경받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모습을 보면, 그러한 이 측면에서 우리 사회를 보면 사실 공권력이 권위가 없죠. 왜냐하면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다 능력 있는 권세 있는 사람들 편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13절에 이렇게 공공의 윤리가 공정하게 이루어지게 되면 결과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온 이스라엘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며 다시는 아무도 재판 결과를 하찮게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공정한 일 처리의 중요성을 얘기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7장에서는 왕에 대한 이야기가 갑작스럽게 나옵니다. 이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이게 주목해 볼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추구했던 왕의 모습과 고대 근동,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그 고대 근동의 국가들이 추구했던 왕의 모습이 오늘 신명기 17장에 의하면 완전히 반대의 모습입니다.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은 뭡니까? 첫 번째는 왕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가 경쟁하고 내가 투쟁해서 차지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지는 왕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하나님이 세워지는 왕이라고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통치하는 것이 왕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 두 번째는요, 군마를 많이 가져서는 안 됩니다. 아니, 왕이 돼서 어떻게 군마를, 군사들과 말이니까 무기죠. 고대 근동의 왕들은 군사를 많이 갖고 말, 무기들을 많이 가져야 했습니다. 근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은 군대도 많이 갖지 말고 무기도 많이 갖지 말아야 한다. 이거는 뭡니까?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권력을 강화시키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세 번째는요, 부인과 재물을 많이 거느려서는 안 됩니다.
개인의 이익을 강화하는 왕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하나님이 세우시고 권력을 강화시키지 말고 자기의 이익을 위하지 말라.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워야 할 왕의 특징이었죠. 네 번째, 율법에 의해서 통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에 의해서 자기의 어떤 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 이 네 가지 원칙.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왕들이 추구했던 것과는 아주 정반대의 일입니다. 이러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오랫동안 왕으로 세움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신명기 17장의 마지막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에게 요구되는 지도자의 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특별히 교회 지도자들이 성공했다고 하는 지도자들이, 우리 특별히 목사들이 이 모세가 얘기하는 왕의 네 가지 원리를 그 원리에 따라서 목사 일을 하고 있는가, 교회 지도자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크게 회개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왕에 대한 이야기로 모세는 자신의 설교를 17장에서 끝냅니다. 이제 18장, 19장 또 모세의 설교는 계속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이 생각해야 할 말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 나의 삶에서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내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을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한번 하루 종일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을 주제로 삼아 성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마치 하나님인 양 섬기는 것임을 배웁니다. 우리의 마음과 진심은 없는데 겉으로만 화려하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임을 배웁니다. 우리의 현재 삶을 돌아봅니다. 과연 나는 오직 하나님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들을 하고 있는 우리의 삶은 아닌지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을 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나의 삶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어 그 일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하루의 삶을 돌아보면서 혹시 내가 한 행위나 말이나 여러 가지 생각이나 중에서 하나님이 역겨워하신 일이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돌아보고요. 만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오늘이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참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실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